1m 20으로 이래 정문하고 딱 막아놨어.
그래, 가드레일이 막아놨다며.
응, 응, 응.
그러면 어차피 오른쪽 왼쪽도 안 되는 상황에 차라리 주차장에서 빨리 들어갈 수 있는 가까운 곳이 나은 거지, 위치적으로 따지면.
그러면 저것도요. 일을 하면서 고민이 혼자 올 때는 차를 차 댈 때 쭉 들어가잖아요.
예.
보통 혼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보러 온다 했을 때는 차 주차대 놓고 주차장에 왔다가 자기 가고 싶은 데 가는데 보통 혼자 안 오셔.
어딜? 네, 네, 네. 네.
그러면 두세 명 오면 내 차 댈 테니까 부동산 <laughs> 들어가 있어라 이래 되는 거야.
그렇겠지. 그럴 수도 있지.
그게 한 70, 80% 넘는 거야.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9번을 고민하고 있는 거라.
먼저 내려놓고.
9번 자리를. 6번은 한참 또 이리 가야 되니까. 9번은 내리면 바로 쏙 들어올 수 있는 자리. 그렇게, 그런 상황이 연출됐을 때는 9번이 쏙 들어온 자리.
아니, 어떻게 9번이 쏙 들어와?
그 앞에 또, 왜, 그게요.
주차,
제가 도면에,
아, 가드레일이 쫙 돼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이렇게 끊겨 있어?
그러니까 가드레일, 예, 예, 중간, 가드레일 자체가 차 다니는 길, 차로하고 인도하고 가드레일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인도랑 상가 사이에는 엉덩이 좀 있어. 근데 계단을 한 4개 정도, 네 군데를 만든다고, 계단을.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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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응, 그렇게.
네,
그러니까 세 번째 계단이 중간에 6호랑 정면이고, 9, 8, 9 사이에 앞에는 계단이 있고, 6, 7 사이에 계단이 또 하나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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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간에 하단을 이래 이래 해놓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만약에 내렸을 때는 그렇게 걸어 들어올 수 있다 이거지. 그쪽으로.
근데 어차피 한 사람이 걸어가는 거지. 그 다음 사람은 안 걸어가나? 주차장에 주차시켜 놓은 사람은 안 걸어가나?
주차한 사람은 이미 사람이 여기 들어와 있으니 그쪽으로 찾아온다.
아, 부동산이 그거 말고 딴 걸로, 딴 것도 들어올래나?
근데 왜냐 부동산이 많이 들어오면 세 개 들어오고 세 개 정도 들어오니까.
응, 응.
그래서
아니, 그러면은 일단 주차해놓고도 그 사람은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들어오는 거는 먼저 간 사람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올 때는 우리 9번에 1번에서 볼 때는 한참 들어와야 돼. 다시 돌아와야 되는 거야.
9번은, 9번은,
네. 그게 문제인 거야. 그 우리가 생각할 때는 5, 6, 7, 8, 9, 그 사이에서 우리가 정해야 되는 거야.
아우, 그러면은, 그래, 6번.
6번.
응.
제가 볼 때는 그 6번 자리가 엄청 애매한 자리인 거야.
왜?
차도에서는 바로 들어갈 수 없고, 차도에서는 가드레일이 있으니까 바로 들어갈 수 없고, 그 다음에 차도에서 들어가면 9번에서 들어가든지, 아니 10번에서 들어가든지, 1번에서 들어가든지, 걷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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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중간에 6번이 있으니까 1번 들어가고 6, 7, 아, 7, 8 자리에 누구 부동산이 있으면 들어가 버리면 유동성.
응, 응. 언니가 주로 다루는 물건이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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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주로 아파트지.
주로 아파트야.
1500세대 아파트.
그래, 주로 아파트를 다루기 위해서 글리 들어간 거 아니야?
그렇죠.
상가에 들어갈 계획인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상가를, 아파트를 보러 오는 사람들이, 부부가 오든지 가족이 오잖아. 그죠?
네.
그러면은 너 먼저 가 있어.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
이제 차를 타고 왔을 때는 우리가 이제 차가 요즘 현대인의 차가 이동수단인데 이동수단이 그러니까
응. 그래, 차가 있는데, 내외가 와가지고 그걸 보러 올 때 요즘 사람들 내 기준에 맞추지 마요.
맞아요.
차에서 내려서 같이 손 붙잡고 가지. 응?
그게
애들도 있으면 애들도 같이 데리고 가야 되고.
또 상가 위치가 또 어떻냐면은 9번, 10번은 평지예요. 평지인데 1번은 이렇게 땅이 이렇게 각이 지다 보니까 1번에서는 계단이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1번은 우리가 1번, 10번은 누가 찜해가 있으니 아예 이제 넘보지를 못해요.
응, 그거는 뭐 말 안 하면 안 하고.
그래서 5, 6, 7, 8, 9 4개 중에서 이제 6번을 하자니 중간에 그런 맹점이 있고, 그래서 둘이서 아침에 의논하기를 9번이 낫겠다.
응, 응, 응.
내가 어제 가보니까. 근데 그렇게 이제 그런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했는 거지.
그래, 결정들 다 하고 와서 뭘 물어보는 거야, 뭐.
그게 둘 다 6번이나 9번을 둘이서 고민하고 있는 거라고 지금.
응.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6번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요?
응. 이거는 저는 그냥 조언을 해드리는 거고, 한번 더 신중히 한번 탐색을 해보세요.
그렇죠.
시간 있잖아.
시간은 뭐 하여튼 추석 전에 계약은 해야 된다.
음.
그래서 하려고 하면.
지금은 그림이 연상은 되지만, 저는 6번이라고 해요.
그래요.
이쪽이든 저쪽이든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주지 않게.
예. 이쪽에서도 들어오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이쪽에서도 들어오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보면은 슈퍼 쪽에 주차장에 내려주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이쪽 <laughs> 오른쪽 편에 그쪽에서 내려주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러면 중간이 난 거지.
참,
제 생각은 모르겠어요. 전 6번이라고 찍어주시니까.
그래요.
예.
일단, 네, 알았습니다.
응.
이제 지금 저는 이제 결론이 어느 정도 생각했는데, 이제 내가 하고 있는 자리 쉽게 빠질 것이고, 쉽게 빠질 것이고, 그거만 이제 둘이서 의논해가 정하면 되겠네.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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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이렇게 이게 지금 이렇게 나오신 그 말씀대로 <clears throat> 지금 또 와서 한번 또 의논을 해보세요. 지금 어차피 가게 빼는 게 관건이잖아 지금.
그 친구가 오늘 오후에도 또 여기 올라하더라고. 그러면 또 제 이야기랑 걔 이야기랑 한번 들어보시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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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후에 오신다고 했다고요?
응. 왜 철원에 있는 애 있느냐?
네, 오신다고 했어요. 네, 철원 언니 오신다고 그랬어요.
응, 응. 그래, 그래. 내가 지금 그런 거더라고.
그 언니하고?
예, 예,
아, 그 언니, 아.
예. 예.
그 언니도 새로운 사업을 해야 된다고 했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 언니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 됐다고 찾아와야 되는데 못 찾아왔다고.
음, 네. 네.
그래서 제 말, 제가 드린 대로 말씀됐으면 한 번은 오셔야죠.
음.
전화로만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랬지. 그래서 오신다고 그러더만.
그 지금은 지가 도구를 하는 게 아니고 나무 밑에 있으니까 마음대로 시간을 못 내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오늘 조금 일찍 마치고 온다 하더라고. 올 거라 하더라고. 그럼 언니가 먼저 가라.
응.
언, 저는 온 이유가 내 지금 하는 사무실이 그것 때문에 제가 주 목적은 그거예요.
그렇지. 음, 음. 아니, 그래도 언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요. 계약 문제 때문에 그런 거지. 그죠?
그렇죠.
그 언니는 뺀다고 할 때 바로 뺐다. 빠졌다.
응, 응. 그래서 그때 잘 뺐어요.
어, 그 언니뿐만 아니라 다른 언니들, 예, 예.
선생님 말 듣고 잘 뺀 거예요. 잘 뺐고, 그리고 뺐으니까 그랑 내랑 이렇게 의논해가지고, 제가 요 신도시 있어 보니까 이러저러한 상황이 느낌이 다 있더라고.
네, 네. 응, 응, 응.
그래서,
그래서 언니는 그쪽에서 거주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있어요.
그 언니는 저기서 출퇴근을 하시는 거고.
그래서 모든 돌아가는 걸 갖다가 어느 정도 많이 좀 알게 되더라고.
그렇지.
그래서 우리 가자, 그러면.
음,
그래서 이제 그래, 가자 해가 <laughs> 언니 그래 하자 이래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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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니 그래 하자 이래 된데 그러면 하자 하는 거는 됐잖아. 근데 저는 이제 선생님한테 물으니까 내 지금 하고 있는 자리가 시원하게 빠지다 하니까 저는 좀 경쾌하게 좀 마음이 이제 딱 정리가 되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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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갈 자리가 지금 코는지 중간인지 이제 그걸 갖고 둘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추석 지나면은 결정을 내려야 되는 거야. 여섯 번째냐, 9번, 아홉 번째냐.
왜 그러냐면 다들 거기다가 1600세대 가까이 되거든요.
응, 응. 어마어마한 숫자지.
그러니까 다 들어가려고 난리야 지금.
그렇겠지.
그럼 우리가 간발의 차로 놓칠 수도 있다 이거지.
그렇지. 응, 응, 응.
그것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6번.
6번.
응.
그럼 선생님은 6번인데 제가 왜 마음이 이렇게 좀 약간 답답할까? <laughs> 그러네.
그럼 뭐하러 상담을 하러 다녀요?
아니죠. 아니죠. 제가 순수한 마음에 저는 숨기는 걸 좀 몰라가지고 제가 다 표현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이 사회생활 이래 하다 보면, 네.
아니, 아직 결정 안 했으니까, 일단은 아까 이제 뭐 이따가 또 그 언니 온다며, 그 언니하고 또 의논을 해보고, 그리고 의논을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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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음, 네.
시간 아직 있으니까. 그죠?
네, 알았어요.
추석 지나고 한번 다시 오셔도 되고.
네네.
그죠?
네. 아이, 됐어. 저는 이제 궁금한 게 하나가 딱 풀렸어.
응, 응, 응.
그러니까 너무 좀 딱 마음이 그냥 안정이 되고요. 이제 그 부분은 걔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변수가 있는 자리니까 이제 그거는 좀 더 의논하면 돼요.
응, 음, 음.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의논하자고요.
네네.
저하고도 의논하세요.
네. 지금 제 자리 그것만 지금 안정이 되는 게 너무 마음이 좀 기쁜 거예요.
예.
네.
음, 음.
고맙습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아예 빠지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하면은 또 그에 따른 방편을 하면 돼요.
네.
예. 방편해주는데 안 따라와주면 할 수 없는 거고, 마음고생 몸고생 하는 거고, 방편해서 빨리빨리 또 나가면은 고마운 거고, 지금 아직 시간적인 여유 있고 10월 달에 빠진다고 하면 딱 좋잖아.
그렇죠. 네네.
연말 정도 양력으로 하면 연말 정도 가니까 또 그 안에 또 여기서 일하시는 동안 또 열심히 해가지고 또 벌어야지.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또 금전을 더 들여서 가야 되는 거니까.
네네네.
그렇잖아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차근차근 또 하나하나 의논하세요. 또 새로운 또 자리로 옮겨서 새로운 또, 새술은 또 새 부대에 담아야 되잖아.
네. 그렇죠. 이제, 이제 제가 이제 그렇게 뭐 지금 이런 이야기 해도 되죠.
그죠?
이제 제가 거기서 그쪽으로 이제 움직이자고 의논하게 된 것도 그쪽에 세대수가 엄청 많이 들어와요.
응.
그냥 앞으로.
앞으로 더. 네, 네.
그래서 내가 움직이자.
음, 음,
지금 있는 자리는 내가 혼자서 이렇게 저렇게 막 해요. 하는데 이게 또 1년 더 있어야만이 뭔가 그래.
음, 음, 음,
근데 저도 그렇잖아요. 내 나이가 있다 보니까 내 50대 한 중반만 돼도 뭐 그렇긴 한데 우리 이 정도 어중간한 나이 되면 진짜 1년이 무섭거든요.
음. 그럼요.
응, 나이가 내가 뭐 60 한 네 돼가지고 부동산 한다고 이래서 하면 나야 의욕적으로 하겠지만 상대방이 봐주는 그게 이미지가 또 있거든.
음, 음, 아니야, 괜찮아. 언니한테는 믿음이 가요.
네. 그래. 그래서 제가, 아, 그래요.
믿음이 가는 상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음.
그래서 내가, 네.
그 같이 일하시려고 하는 언니는, 쾌활해 보이잖아. 이렇게 활동적이어 보이잖아.
네, 그래서 저도 걔하고 잘 맞아.
음, 음.
왜냐면 둘이서 너무, 둘이 다 차분하게 처진 분위기면 일이 안 돼요.
그렇지. 음,
한 사람이 그러고 한 사람이 또 이래 서로 받쳐주고 하니까.
음,
제가 걔를 겪어보니까 오래됐어요. 몇 년 됐는데 한 2012년도인가 13년도인가 하여튼 그때부터 봤는데 참 괜찮더라고, 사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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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진짜.
서로 잘 뭐 이렇게 오랜 시간의 인연 속에서 서로 지켜본 결과, 어?
음, 네네네. 네네. 네.
뭐가 뜻이 맞는 게 있으니까 같이 동업 아닌 동업을 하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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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또 같이 하면 제가 좀 손해 좀 보면 돼요.
아, 그런 마음에서, 응.
제가 손해 좀, 제가 손해 좀 보면 되고, 막 그렇더라고, 그냥.
어차피 개인 사업자로 가는 건데 뭐, 음, 돈이란 게 뭐 욕심낸다고 뭐 따라오나요?
아, 진짜.
그렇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하시면 돼요.
제가 또 이 여담 같은데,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옛날엔 직장을 잠깐 다녔어요.
음, 음, 음.
근데 우리 아저씨 따라는 바늘 간데 실 간다고 남편 하는 일을 계속 이래 이래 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다 보니 이제 우리 집 아저씨 나이도 있고 해서 다 손 털었어요.
음, 음,
손 털고 제가 이제 뭐 이렇게 하다 보니 뭐 식당에 이런 데 가서 나이 들어 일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늦게 제가 공부를 했어요.
못해. 그런 일조차도 못해. 음,
해가지고 그나마 지금 천만다행이라 생각하고 살고 있거든요.
그, 당연하지. 응. 노후 생활을 하는 거지.
예, 예, 예. 예. 그렇게 이제 그 하는데 이 나이가 이래가지고 이게 65 넘어가니까 조금 다들 좀 그런 게 있어.
음. 아니, 내가 건강만 하면은, 내가 건강만 하면은, 그리고 또 지금 그 연세지만, 그래도 내가 일을 하니까 가꾸시잖아.
네, 네, 네.
응?
그런 건 있죠.
활기 있게 가꾸시잖아.
예, 예, 예.
어딘가 내가 출근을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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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다음에 아시간이 되면 내가 퇴근을 한다. 그리고 아까 전생에서도 봤듯이 다복한 가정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죠?
그래, 그래요.
그런 모습이 보였잖아요.
아, 그래. 제가 늘 하는 말이 그래. 아우, 지금 일이 마음대로 좀 순리대로 좀 잘 안 될 때, 제가 하는 말이, 아, 나 전생에 너무 부자로 살아서, 그때 이미 부자로 한번 살았기 때문에, 현실은 이렇게 살아라고 <laughs> 나한테 이 시간이 주어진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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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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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그렇게 생각하고 산다고.
응, 어.
그런 이야기를 제가 좀 가끔 잘 하거든요.
그래, 전생에도 잘 사셨다 그랬잖아.
저는 뭐,
아니, 근데 현세에서 살면서 그렇게 막 힘들게 사셨어요? 아이고, 정말. 나만 힘들게 산 것 같지?
음,
있는지 비교해보면 나만 힘들게 산 것 같아.
그래, 그래서 그냥, 음, 그럼요.
근데 어느 집보다도 지금 잘 살고 계시네, 뭘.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에도 그렇고, 지금 미래도 그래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래. 아, 이제 옛날에 너무 잘 살아.
음,
지금은 요 정도만 살아라고. 내 복이 이거다 생각하고 그렇게 살고 있다고, 지금.
어, 어, 어. 아, 옛날만큼 지금 사는 거야.
아, 그러세요?
어. 그러니까 만석지기 천석지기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래.
예, 그래도 어느 재산을 갖고, 어?
음,
제일 중요한 거는 가족의 권속들이 한 군데 모여 앉아가지고 다복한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네. 음,
저는 이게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생각해.
그래요. 음,
전생의 모습을 보여준 것 중에.
음, 음,
그러면서 지금 응? 현재에도 그렇게 사시고 계시잖아.
네.
그럼 뭘 더 이상 뭘 바래. 지금 이 나이에도 내가 사업자를 갖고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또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지.
그래.
그죠?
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한 걸 알았습니다.
음.
사무실 빼는 게 이제 거기서 이제 안정감을 내가 받았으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자세한 얘기 또 하나하나 차근차근 또 풀어나가죠.
네, 네, 네.
뭐. 네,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네, 제가 감사해요.
아,
네. 그래도 이렇게 안 좋은 얘기라든지 그런 뭐 슬픈 얘기라든지 애환이 있는 얘기가 안 나와서 제가 감사하네요.
음, 음, 그래요. 착하게 살아야 되겠네.
네. 착하게 살아야지, 그래요. 전생에도 착하게 사셨어요.
아유, 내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